사랑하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이번 주는 여름 비전 캠프 세 번째 주일이에요. 그동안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보내준 사진들 잘 보았어요. 우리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어볼 말씀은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성경책을 찾아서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가 들어볼 말씀 제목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행복한 유년부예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특별히 기다리는 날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과 같은 나이일 때 1년에 딱 한 번뿐인 생일을 너무너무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린이날과 예수님의 생일이신 성탄절도 너무너무 기다려졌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행복한 유년부라는 주제로 여름 비전 캠프에 참여하다 보니 전도사님은 이제 생일이나 어린이날보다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날이 너무너무 기다려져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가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을 우리는 재림이라고 해요. 예수님의 재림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한 약속이에요. 우리는 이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계속해서 배웠어요. 그렇다면 오늘은 하나님 나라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우리 친구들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하나님 나라에는 의가 있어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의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을 의미해요. 우리는 완벽할 수 없는 존재이기에 누구나 실수를 하고 또한 때로는 죄를 짓기도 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소중한 시간에 친구와 떠들거나 다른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친구에게 사랑의 말, 칭찬의 말을 하지 못하고 놀리거나 친구가 상처받을 수 있는 말들을 내뱉기도 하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 칭찬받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에는 평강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죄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그 죄값을 치르셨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을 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됨으로써 편안한 마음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교회에서 샬롬이라고 인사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샬롬이라는 말이 곧 평강이라는 말을 의미한답니다. 그런데 이 평강은 걱정도 없고 다툼이나 갈등도 없고 눈물과 슬픔도 없는 완전한 평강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강이에요. 세 번째로 하나님 나라에는 희락이 있어요. 희락은 기쁨, 즐거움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우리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은 어떤 때에 가장 기쁘고 즐겁나요? 맛있는 것을 먹을 때 가장 즐겁나요? 혹은 원하는 게임을 할 때 기쁜가요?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재미있는 게임을 할 때에도 물론 기쁘고 즐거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기쁨과 즐거움은 잠시뿐이에요. 맛있는 음식을 다 먹고 난 후에는 그 기쁨이 사라져요. 또한 게임을 하는 것도 게임을 하는 그 당시에만 잠시 즐거울 뿐 영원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과 즐거움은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어요. 잠시 기쁘고 즐거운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참 기쁨이에요. 참 즐거움이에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이처럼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가득한 곳이에요.
하나님과 정말 정말 화목하게 지내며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죽음도 없고 아픔도 없는 참 평강이 있는 곳이에요. 참 기쁨이 있는 곳이에요. 참 즐거움이 있는 곳이에요. 구원을 받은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야 해요. 예수님이 언제 이 땅에 다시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거예요. 혹시 우리 유년부 친구들 중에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께도 말하지 못할 비밀스러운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털어놓지 못한 슬픔이나 아픔을 겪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바라기는 이러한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삶을 살기를 원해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걱정과 근심도 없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가득하게 될 거예요. 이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지금 현재 나에게 닥친 힘듦과 슬픔, 고난을 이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현재 우리가 겪는 힘듦과 슬픔은 하나님 나라에는 없는 것들이에요. 하나님 나라에는 오직 의와 평안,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날 거예요. 이제 우리 행복한 유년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함께 품고 나아가는 공동체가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함께하고 하나가 될 수 있어요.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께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행복하지 않나요? 전도사님은 생각만으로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뻐요. 우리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우리 함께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소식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가 누릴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재림의 소식을 널리 널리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외쳐볼까요?
마라나타! 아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여름 캠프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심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행복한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가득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는 친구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이 재림의 소식을 널리 널리 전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나요? 우리 아쉽게도 이번이 마지막 여름 비전 캠프 주일이었어요. 그렇지만 우리 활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죠? 네, 말씀 영상을 다 본 후에 공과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한 활동을 전도사님에게 사진을 찍어 보내주면 우리 보내준 친구들과 교회에 참석한 친구들 중에서 2명을 추첨하여 맛있는 빙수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끝까지 많이 참여해주세요.